안녕하세요. 실카티비입니다. 저는 수원중고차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아, 저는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매물을 고객님들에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십 년 이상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또한 고객님들의 판매하실 차량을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 판매 차량 정보를 알려주시면 견적도 드리고 또 매입 당일에 이전 등록 처리 이, 확실히 해 드립니다. 아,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무엇이라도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차량을 소개하기 전에요. 차량, 아, 문의는, 아, 이제 차량 넘버를 기억하시고, 어, 전화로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영상에 댓글로 이제 문의를 하시면, 예, 반응이 늦기 때문에요. 어, 전화로 해주시면 가장 빠르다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통화가 안 될 때는 문자로 찍어주시면 제가 전화를 걸어서, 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전화나 문자로 해주시면, 어, 틀림없이 이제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오늘은요, 어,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오토 가성비 매물들을 몇 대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 이게 삼백 대에서 육백만 원 미만까지 차량인데요. 어, 가성비가 있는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오늘 이 차들인데요. 삼백팔십 서부터 있습니다. 자, 시세를 일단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 년식 삼백팔십짜리는 삼십오만 킬로 탔습니다. 키로수가 좀 많지요. 어, 이렇게 많이 탄 차들이 이제 오이, 에, 의외로, 어, 엔진이 좋은 차들이 많이 있다 하는 건 아시죠? 그 다음에 삼백구십, 사백 대 차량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사백 대 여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천십 년, 구 년, 이천칠 년 뭐 이 수동 오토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백만 원대 차량이고요. 오백만 원대 자, 오토 이천십일 년식 자, 노란색 차량, 음, 어린이 보호 차량도 있고요. 다음에, 에, 자, 이제 오백만 원대 차량들입니다. 쭉, 아, 뭐 이십만 킬로가 다 넘지요. 또 개중에 십칠만 킬로가 있는데 요거는, 아, 연식이 또 이천팔 년식이고, 자, 좀 오래된 차고 그렇습니다. 그래요. 자, 이런 차들은요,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는요, 십 년 넘은 차들은 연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차량 상태만 보고 사셔야 됩니다. 예. 연식 가지고 뭐 이렇게 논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요. 차량 상태를 위주로 이렇게 골라서 사셔야 된다 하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차들 중에서요. 자, 일단 어, 가격이 제일 싼 차부터 한번 보고, 어, 보고서 어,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차인데요. 이 차가 삼백팔십만 원 차량인데요. 아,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디젤, 아, 오토입니다. 오토고 삼십오만 킬로미터를 탔어요. 이천십 년식인데요. 보겠습니다. 자, 외관은 뭐 깨끗합니다. 아, 어, 외관 봐가지고는요, 몇 년식인지 몇 킬로 탔는지 알 수가 없죠. 차량 상태는 아주 좋아요. 단지 주행거리만 길다 뿐입니다. 근데 의외로요, 또 주행거리가 긴 차들이 관리 상태가 좋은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장거리 차들이 엔진 미션 좋은 거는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성능을 한번 볼까요? 성능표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오만 킬로미터라고요. 아, 근데 에, 사고가요. 자, 여기만 어, 한번 어, 이제 상처를 입어 가지고 어, 이게 뭐 이게 판금을 했습니다. 교환한 것도 아니고요. 펴가지고 어, 도색한 그런 어, 스태프만 도색한 그런 차량입니다. 아, 미세누유 뭐 누유 새는 곳은 한 군데, 뭐 이 정도 연식에 한 군데 미세누유는 있는 게 뭐 당연하다 싶을 정도죠. 이, 없는 게 좀 이상한 생각도 듭니다. 싹 닦아놓으면 사실 모르거든요. 예, 근데 점검할 때도 어, 체크가 안 되거든요. 근데 아, 이게 좀 양심적인 것 같아요. 네, 성능 점검장 음, 장면입니다. 자, 이 성능 점검표가요, 대한민국에서 중고차를, 중고차 성능을 나타내는 그런 방법 중에서 가장 아, 그래도 정확한 아, 방법입니다. 예, 그래서 성능 점검장에서요, 어, 이 점검을, 아, 자, 뭐 중요한 부분들은요 다 체크가 됩니다. 사고 어, 유무라든가, 아, 보험 처리에서 사고 아, 아, 체크 안 되는 것들, 이런 것들도요 다 처, 처리가 됩니다. 자, 이 헌차들요, 어, 이제, 에, 사고 나도 보험 처리 안 하는 차들 되게 많습니다. 예, 그러면 그런 것들은 보험, 보험 사고에는요, 어, 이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험, 아, 카히스토리 조회 갖고는, 어, 알 수가 없죠. 근데 성능 점검장에서는 다 체크가 됩니다. 예, 눈으로 보고 직접 보고, 어, 이제 기사들이 체크를 하기 때문에 됩니다. 아, 성능 점검표가 훨씬 더 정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다음 차량 하나 볼까요? 다음 차량 사백오십만 원 차량인데요. 이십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삼십오만 킬로미터, 이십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는 아, 차량은 뭐 다 비슷비슷합니다. 외관은요. 외관 봐서는 뭐 어느 차가 우열을 가릴 수가 없습니다. 자, 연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차들은 자, 차량 상태가 중요합니다. 타야는 아, 자, 좀 닳았네요.
예, 엔진룸이고요. 자, 열선 좌우측, 아, 시트 열선이 있습니다. 음, 자동문 돼 있고요. 자동문 스위치죠. 아, 슬라이딩 도어 자동문 스위치입니다. 자, 이렇게 오토매틱이고요. 역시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하이패스도 달려 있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고요. 성능 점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십, 이십오만 킬로 확실하고요. 이천십일 년 오월식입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 아, 이십오만 킬로. 자, 이 차는요. 자, 휀다 하나, 우측 휀다 하나에다가 아, 문짝 두 개, B pillar 이렇게 교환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뭐 미세누유, 어, 위아래 미세누유 찍혀 있고요. 자, 독한 커버 미세누유 찍혀 있고, 헤드 가스켓 미세누유 찍혀 있고요. 자, 이렇게 좀 오일이 새는 부분이 있네요. 자, 그거는, 아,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엔진 소리 들어보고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내드렸고요. 사백오십 차량이었습니다. 이십오만 킬로. 다음은 십칠만 킬로 오백칠십만 원 차량입니다. 아, 이 차는요, 엔진 소리가 정말 최상이라고 합니다. 아, 아, 뭐 시운전 해보면은, 아, 이제 바로 살 거라고 이렇게 합니다. 아, 아, 겉보기도 깔끔하네요. 겉에도. 예. 음, 오토매틱이고요. 십칠만 킬로 주행 차량입니다. 오토. 자, 시트도 깔끔하고요. 자, 키. 자, 아, 듀얼 에어컨, 아, 고요. 네. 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되고요. 고요. 자, 시트도 깨끗해요. 운전석. 자, 성능 점검표 보여드립니다. 이천십일 년 유월에 현재 주행거리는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아, 그 다음에 어, 렌트 이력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고요. 용도 변경 했습니다. 자가용으로요. 자, 그 다음에 사고 유무인데요. 뒤쪽에, 뒤쪽에 트렁크 교환됐고, 자, 백판넬 판금을 했습니다. 트렁크 교환됐고,
네, 이삼이요. 전화번호 끝자리 구구팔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백칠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오백칠십만 원 판매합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요, 십구만 킬로 오백팔십 차량입니다. 아, 십이 인승 럭셔리입니다. 럭셔리. 아, 역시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예, 아, 안내드립니다. 아, 예, 자, 음, 십구만 팔천, 아, 십구만 킬로 주행 차량입니다. 아, 오토매틱이고요. 아, 뒷시트 슬라이딩 시트고요. 이렇게 실내고 듀얼 오토 에어컨의 양쪽, 어, 시트 열선, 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내드립니다. 됐고요. 성능 점검표를 보여드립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식이고요. 십구만 킬로, 어, 맞고요. 그 다음에 사고 유무인데요. 어, 자, 이것은 완전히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어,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 뭐 미세누유도 실린더 헤드 가스켓, 어, 약간 미세누유 있다고 찍혀 있습니다. 자, 이 정도는, 아, 오래된 차니까요. 뭐 딱 닦아놓으면 사실은 안 보이, 어, 체크가 안 되는 건데요. 그래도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백팔십만 원 차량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 차량들 중에서, 어, 자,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으면 꼭 연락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만 원대 차량이고요. 네, 오백만 원대 차량입니다. 오백만 원대 차량. 자, 어, 사, 오, 육백만 원대 차량. 자, 있습니다. 아, 십오만 킬로 오백팔십 차량도 있습니다. 오토 십오만 킬로 오백팔십 차량. 아, 이런 것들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아, 육백만 원, 아, 팔만 구천 킬로 수동, 수동도 괜찮으시다면, 아, 육백만 원짜리 팔만 구천 킬로, 이런 건 가성비가 있는 거죠. 얼마든지 본전 뽑을 수 있는 겁니다. 아, 또 노란색 차량 십이만 킬로 오백구십구만 원, 이런 차도 괜찮고요. 십오만 킬로 요거 오백구십, 에, 단순 교환된 거 이천구 년이나 십 년이나 뭐 똑같은 차니까요. 어, 뭐 말이 구 년이고 십 년이지 아무 상관없습니다. 일 년 차이 나도, 어, 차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십칠만 킬로 오백칠십 요거 안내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육백만 원 미만 스타렉스 십이 인승, 음, 안내를 드렸습니다. 아, 오늘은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오토 가성비 매물 삼백팔십만 원부터 육백만 원짜리까지 시세 안내와 더불어서 가성비 차량 안내를 드려봤습니다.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아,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또 리스 관련 어떤 것이든 아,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량 문의는 아, 전화로 꼭 해주시길 바라고요. 부득이 통화가 안 될 때는 문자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에 댓글로 문의하시면 실시간 아, 응답을 해드릴 수가 없는 점 양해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자, 차량 구매 문의 혹은 상담은 전화나 문자로 해주시기 바란다 하는 거 말씀드리고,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매일 어, 새로운 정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어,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